충주시가 주민들과의 소통 문제로 또 한 번 시끄럽습니다. 과거 앙성면에 골프장이 들어설 때 주민들을 위한 대체도로를 약속했는데 어느새 자전거 도로로 바뀌었다는 건데요.
뒤늦게 이 같은 소식을 알게 된 주민들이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충주 앙성면 비내마을 주민들이 시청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시의 대체도로 건설 약속을 지키라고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민들은 지난 이천칠 년 앙성면에 골프장 신설을 추진하면서 마을 주민들이 사용하던 농어촌도로 일부가 골프장 예정 부지에 포함되자 우회도로를 신설하기로 하고 골프장이 부지를 매입해 시에 기부 채납하기로 했으나 이천이십이 년 삼 년 대체도로 불가 결정을 하고 비내섬에서 앙성온천 간 자전거 도로 건설을 대안으로 제시하며 골프장 건설을 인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 과정을 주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올해 오월에 들어서야 자전거 도로 건설을 위한 안내 절차 과정에서 뒤늦게 알게 됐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단지 두 사람인가 온 상황에서 말도 없이 대체도로를 한다는 게 아니라 자전거 도로를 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그 저희는 그것도 그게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결정됐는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서야 그걸 알았어요. 전혀 시에서 와서 통보도 안 해주고 하다못해 이장을 통해서 연락 온 것도 없고 아무 연락도 없이 그냥 자전거 도로 해주겠다. 그거를 반대하는 거죠.
이 마을 주민들은 시의 밀실 행정을 주장하며 소통 방식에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시에서 와서 설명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면을 통해서 하든 아니면 시에서 직접 와서 얘기하든 일단 주민들한테 알려야 되는데 알리는 그런 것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당초 계획된 대체도로 중 일 공구는 조성이 됐지만 문제는 이 공구입니다. 약 일 점 사 킬로미터의 농어촌 도로로 시는 해당 지역은 산자락의 급경사이고 환경훼손 우려가 높은 것으로 확인되자 일부 주민들에게 설명회를 통해 대안으로 자전거 도로를 제시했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시는 농어촌 도로 개설과 관련해 이천이십육 년도 기본 설계비를 예산에 신청해 놓은 상태라며 앞으로 해당 부서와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와 주민설명회, 재해 영향평가 등 행정 절차를 거쳐 주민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고 세부 추진 방안을 면밀히 검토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용역 설계 과정에서 노선안이 마련되면 관련 부서와 협의해 추진 가능 여부를 종합적으로 판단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발하는 주민들은 대체도로 이행을 위해 시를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설 예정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은아입니다.